하실 말씀이 엄청 많으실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는 많지 않네요. 제가 이 시장님하고 도지사님한테 하실 말씀이 있으신 분들이 있었는데 그걸 못하게 해가지고 좀 줄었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도지사님 따로 한번 간담회 한번 하세요. 네, 한번 하시고 우리 수원시장님도 요 자리에 한번 더 오세요. 다, 그때 말씀하세요. 그래야 지방자치가 살지요. 예. 일단 뭐 말씀은 여러 가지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고 의견 중에 알바 지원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는 말씀도 있고 지역화폐에 관한 말씀, 아까 대규모 점포 내에 일부 입점 점포에 대해서 좀 풀어주는 게 좋지 않겠냐, 뭐 그 말씀인 것 같고, 통큰세일 수원지역화폐 얘기는 뭐 따로 나중에 하시고요. 폐업 지원과 상환유예가 필요하다. 또 국비 확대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지금 알바 지원 문제는 지적은 일리가 있으시고 편법으로 주유 월차 안 주기 위해서 쪼개기로 고용한다. 피차 손해다. 그래도 이 제도를 후퇴시킬 수는 없을 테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서 아마 정부 지원이 필요하다 말씀이신 것 같네요. 충분히 검토해볼 만한 제안인데 사실 <clears throat> 바닥 경기가 좋으면 알바의 주휴수당 주는 거 아까워가지고 야 오늘은 이제 주휴수당 요건에 해당되니까 내일 나오지 마 이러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워낙 너무 어렵다 보니까 온갖 방법으로 비용을 절감하지 않으면 죽을 지경이니까 참 낯간지럽고 눈물 나고 가슴 아프지만 이제 그런 걸 하다 보니 야, 이 차라리 이거 주휴수당 제도 없애버리면 좋겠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소상공인뿐만이 아니라 중소기업들 인건비 노동 조건 문제에 대해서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러나 그 제도를 후퇴할 수는 없다. 우리가 어쨌든 힘들어도 한 발 한 발 앞으로 가야지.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서 상황을 악화시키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건 안 되고 상황을 개선하는 방향으로 어떻게든지 방법을 찾아서 문제를 해결하는 게 해야 될 일이고 그것도 정치 또 정부의 역할 아닌가 싶어요. 마음먹으면 할 수 있습니다.
저희도 노력하겠고요. 어쨌든 국가 과제의 제일 핵심은 사람이 평화롭게, 안전하게, 행복하게 잘 살게 하는 거죠. 안보나 평화 문제야 뭐 좀 먼 얘기 같긴 합니다만 어쨌든 경제가 되살아나야 된다라는 점은 모두가 동의하는 것일 테고, 정부가 조금만 더 노력하면 유능한 인재 쓰고 의지를 가지고 방향을 정해서 밀고 나가면 되는데, 문제는 그런 의지가 없거나 의지는 있는데 능력이 없거나 이러면 방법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상황을 좀 타개해서 이런 쪼잔한 정말 잔수 정말 이런 거 안 하고 정상적으로 모두가 존중하면서 살 수 있는 세상을 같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정말로 가슴 아픕니다. 오죽하면 그러겠나. 또 그런다고 해서 아예 그런 제도가 없을 수는 없고요. 아니, 무슨 말인지 이해합니다. 네, 근데 이해해요. 네. 아니, 그런 동네 여론들도 있고 하니까 답답해서 하신 말씀인 거 압니다. 네. 정부 지원이 필요하고 청년 지원해라. 그 말이잖아요. 네. 자, 두 번째로 지역화폐 얘기는 뭐 워낙 많이 해서 필요하다는 거 모두가 인정하고 또 그 유효성도 공식적으로 연구 결과로 다 확인되고 있고, 그런데 정부 여당만 죽으라고 안 하겠다는 거죠. 맨날 빵원 올라오면 민주당이 막 죽으라고 싸워가지고, 이번에도 뭐 어떨지 모르겠어요. 상임위에서 2조 원으로 증액한다고 결의는 했는데 증액은 정부가 동의 안 하면 못하는 거니까. 결국은 여당이나 정부는 민주당을 전혀 무서워하거나 존중하지 않습니다. 국민을 두려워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속으로는 두려워하는데 겉으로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국민들의 일반적인 의사, 소위 여론이라고 하는 것도 잘 존중하지 않는 것 같아요. 존중하게 만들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들어주겠죠. 어쨌든 함께 좀 그래도 국민이 무서운 걸 알겠지 설마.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도 요구하고 민주당도 노력하고 증약하도록 같이 함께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이게 지금 제일 문제는 폐업 지원, 참 슬픈 지원 얘기인데, 폐업뿐만이 아니라 살 수 있게 해줘야죠. 근데 폐업하고 좀 탈출하고 싶은데 그 탈출도 못하게 하고 있으니 얼마나 힘들겠나. 저도 공감합니다. 계속 고민하는 의제고 어떻게든지 상환유예를 좀, 또는 저는 근본적으로 탕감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다른 나라는 뭐 돈이 남아 돌아가지고 그렇게 지원한 거 아닙니다. 다른 나라는 무슨 부채 비율이 낮아가지고 해준 거 아니에요. 우리보다 훨씬 부채 비율 높아요. 높은데 더 높게 하면서도 다 지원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50% 미만인데도 다른 나라는 되게 100% 넘잖아요. 근데 50% 미만인데도 그걸 안 넘기겠다고, 또 안 넘기는 게 마치 자랑인 것처럼. 그게 뭔 자랑입니까? 제가 여러분들 정말 예를 들어서 이런 말씀을 하나 드리고 싶은데, 사람들이 그런 생각하는 것 같아요. 국가부채가 생기면 나라가 위험하다 이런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게 좀 달라요. 왜요? 뭐 경제부총리 하셨던 우리 지사님도 계신데 대외부채와 국가부채는 다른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 기업, 민간, 정부가 막 해외에 국가 전체적으로 막 빚이 있다. 그거 위험하죠. 그런데 국가부채는 예를 들면 국가가 국민에게 빚을 지고 있다. 한국은행에 빚을 지고 있다. 이거는 우리 집안 안에 왼쪽 주머니와 오른쪽 주머니 관계 비슷해요. 그런데 만약에 말입니다, 여러분. 똑같이 국난을 극복해야 되는데 국가가 빚을 져서 또는 국가가 돈을 들여서 극복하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 개인이 돈을 들여서 극복하는 게 맞습니까? 국가가 빚을 지는 게 맞죠. 빚을 져야 한다면. 그래서 다른 나라는 다 국가가 빚을 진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국가는 절대 빚을 지면 안 된다고. 개인이 빚을 다 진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그 중에 핵심적으로 피해를 입은 게 이 자영업자들이에요. 왜 그래야 됩니까? 뭐 숫자, 대한민국 국가부채 비율 50%, 멋있다. 박수 쳐주면 밥 나옵니까? 대신에 그 숫자 50%를 지키느라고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은 이제 정말 먹고 살기 어렵고 이자 내느라고 죽을 지경이고, 가게들도 마찬가지죠. 빚 늘어가지고 서민들도 빚 늘어서 자식들 끌어안고 죽어버릴까 이런 상황 되고 있잖아요. 왜 그래야 됩니까? 이 결정은 결국 여러분이 뽑은 소위 권력자들이 하는 거죠. 그 권력을 여러분 삶을 희생시키는 방향으로 행사하는 상황이 벌어지면 지적하고 혼내고 책임을 물어야 되는 거예요. 결국 지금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의지가 없거나 능력이 없거나 뭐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자꾸 들어서 제가 소상공인들 나 폐업 못해. 이자, 왜냐하면 순식간에 일시상환해야 되니까 폐업을 하면 갚을 돈이 없어서 신용불량자 되는 거 아닙니까? 집을 경매를 당하든가. <laughs> 그러니까 이해가 조금은 돼요. 제가 뭐 전 당사자가 아니라서 공감 정도가 100%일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조금은 이해가 된단 말이에요. 이게 대체 뭐 하는 짓이냐 이게. 이 부채 문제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신용불량자 만들어가지고 빚쟁이 빚 못 갚은 사람 만들면 해결이 됩니까? 더 나빠지잖아요. 그 사람을 어떻게든 살려가지고 조금이라도 갚게 하는 게 훨씬 유익하지. 네? 1억 또는 10억 빚쟁이 만들어가지고 영원히 못 갚는 신용불량자 만들고 경제활동도 못하고 빚은 10억이라고 있지만 그거 불량채권이고 못 쓰는 거 아니에요.
대표님 체감합니다. 눈물 나요.
그러니까. 근데 이거를 좀 확 깎아가지고 3억만 갚아라. 그것도 순차로 밀어서 3억은 살아있잖아요. 사람도 살 수 있고 채권도 살아있잖아요. 명목상의 10억짜리 불량채권, 부실채권 가지고 있으면 뭐해요. 그래서 이 선진국들은 우리가 아는 다른 나라들은 과감하게 채무를 탕감해 줍니다. 다시 생업에 나서라고, 털고 재출발하라고. 그래서 죽어도 안 해줘, 이 나라는. 1,000만 원 빌린 게 1억 빌린 게 어느 날 10년, 20년 가가지고 5억 되고 10억 돼 있어요. 이자 늘고 이자 늘고 이자 늘고 해야죠. 맨날 약식명령 청구하고 이래가지고 갱신하고 갱신하고 갱신해서 숫자로 있으면 뭐합니까? 평생 못 벗어나게 만들어요. 살 수가 없잖아요. 이건 털어줘야 돼요. 인구도 줄어드는데 경제활동 인구라도 늘려야죠. 근데 경제활동 인구를 자꾸 죽이잖아요. 신불자 만들고. 그럼 결국 정부 돈이 더 들어갑니다. 신불자 돼서 일 안 하면 통장도 못 만들니까 막노동도 못 하잖아요. 요즘은 통장으로 자기 이름으로 돈 안 주면 회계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현금으로 절대 안 줘요. 그러니까 취직이 안 돼요. 하루 일당짜리도 못 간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신용불량자가 되는 순간에 경제활동에서 배제돼요. 일하는 사람이 사라지는 거죠. 이러면 경제도 나빠져요.
이거를 한 명이라도 더 일할 수 있게, 재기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정부 역할인데, 이 지금 수백만에 이르는 이 자영업자들의 이 부채, 어차피 못 갚는 부채, 그 중에 일부라도 살려가지고 서로 갚게 해주고 그래야 이 정부도 채권자도 빚쟁이인 자영업자도 살 길이 생기는 거 아니겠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김태현 선생은 너무 울지 마세요. 길을 찾아야죠. 이세균 선생님 약 올리지 마세요, 옆에서. 너무 그럼. 그러니까 김태현 씨 본인의 문제이겠어요. 다른 사람 생각하니까 눈물 나는 거죠. 어쩌면 자기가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될지도 모르는 그런 생각하면 눈물 나지 않겠어요.
현실적으로 신용보증재단이라든가 이런 데 가서 대출을 받을 때 어려운 사람들은 이 등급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다시 소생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근데 그 말씀 드리는 거예요.
아까 우리 대표님 말씀하셨지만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실패한 사람한테도 기회를 주는데 지금 한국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런 부분에 소상공인들이 너무 힘든 거죠.
그렇게요. 예. 하여튼 얘기가 자꾸 너무 슬픈 쪽으로 빠졌는데 그래도 이런 상황일수록 힘을 내서 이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야죠. 산이 높아도 넘으면 벌판이 있을 거고 험한 강을 건너면 들판이 펼쳐지겠죠. 열심히 갑시다. 예. 태현 씨 화이팅. 예. 네, 여기까지 마치고요. 여러분도 힘내시고 모두 함께 국가적으로 어려운 상황 함께 열심히 즐겁게 이겨나갑시다. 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간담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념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회장님들께서 현수막과 이 앞 테이블 사이로 자리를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회장님, 이쪽 안으로. 네, 회장님들께서 이 앞쪽은 앉아 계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동하는 중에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간담회가 끝난 후에 그 지동시장 순대지존이라는 곳에 중식이 있습니다. 참석하신 분들께서는 함께 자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가시죠.